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야, 오늘 해볼 게임 흠신 메트로가 아니지, 뭐냐 이거? Let's GO Trains. 흠신 메트로도 오늘 촬영해가지고요. 와, 이거 보세요. 근데 이거 역사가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쪽으로는 갈 수 있어? 와, 인천 1호선이라고 돼 있네요. 금정역. 제목은 인천 1호선 업데이트인가 뭐 이렇게 돼 있었고, 금정역이구나. 여기가 1호선이죠. 금정역. 오, 금정이 그거 아닌가? 그 뭐라고 하죠? 노선도가 여러 개 교차해서 지나가는 거? 환승역이었지 않나? 금정역이? 금정역이 환승역이죠, 여러분. 맞죠? 맞네. 1호선, 4호선 써있네. 오, 수원, 천안, 신창 이게 1호선이고, 상록수, 안산, 오이도 이게 4호선이고, 타는 곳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과천, 사당, 진접, 서울역, 청량리, 광운대 이렇게 돼 있네요. 와, 나가는 곳. 화장실 가볼까? <laughs> 화장실. 이게 뭐야? 여기는 그건가 봐. 그 시설. 맞지? 아, 뭐야? 아! 따라란. 아, 이게 뭐예요? <laughs> 화장실에 없네. 오, 가보자. 실제 현실에 그거를 다 그러면은 구현을 하신 걸까? 자, 오, 전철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 무궁화호 풀이다. 오, 무궁화호? 에이, 설마. <gasps> 와, 무궁화호 맞네. 옛날에는 여러분, 옛날에는 비둘기호랑 통일호랑 게 있었어요. 알고 계신가요? 비둘기호랑 통일호. 비둘기호 맞나? 그리고 새마을호가 제일 좋은 거였고, 무궁화호도 엄청 좋은 열차였어요. 원래 통일호랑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 통일호랑 비둘기호는 제 기억에는 제가 아주 어릴 때 진짜 한두 번 정도 타봤거든요. 이 의자가 전철에서 쓰는 그 의자 있죠. 그 의자 그대로 썼어요. <laughs> 그래서 좀 불편했어요. 의왕, 안양, 금천구청 뭐 이렇게 있네요. 부산 방면, 서울 방면 뭐 이렇게 있고요. 금정. 내가 아까 금정이었잖아. 내가 금정 해보자 그냥. 아니지. 아, 맨 위에 거 하는 게 맞나? 어? 여러 개가 있네요. 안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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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천구청. 와, 뭐야. 선바위, 금정. 금정 해보자. 와. 아, 근데 와, 잠깐만. 뒤에 승객 그 객차도 있네? <laughs> 오, 와, 무궁화 운전할 수 있게 돼 있어. 가자.
오, 좀 시끄럽다. 소리 좀 조금 줄일게요. 오, 세 칸? 두 칸. 두 칸으로 하겠습니다. 와, 무궁화호를 운전할 수 있게 됐어. 여기 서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근데 여기 전철역인데? 우린 통과야. 우린 기차역에 서야지. 슈. 그냥 쭉 달려볼게요. 무궁화호니까. 슈. 찰칵. 사진 잘 찍혔을까? 지하로 들어가 버리네. 어? 이거 기관차가 지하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기관차는 지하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아, 뭔지 나 노선 잘못 누른 것 같아. 아, 지하로 들어가잖아 이거. 아, 노선 잘못했다. 아, 아니, 안 돼. 여기 안 돼. 지상 노선을 해야지. 그쵸? 새마을, ITX 새마을. 오, 새마을? 새마을도 원래 있었나요, 여러분? 오, 새마을? ITX 새마을이 원래 있었어? 뭐야, 이건 근데 이건 얘 기관차 혼자 딸랑 있네? 아까 제가 금정 눌렀었죠? 4호선, 경부선. 경부선 이거 해볼까? 금천구청 경부선. 객차 있어. 와, 새마을호입니다. 뭐야. 아, 버그 걸렸다. 버그 걸렸어. 이거 몇 단인지 안 나와. 어떡해? 내렸다 다시 타. 뭐야. 다시 타. 아, 버그 걸렸어. 이거 기어랑 이거 안 나와요. 버그 걸림. <laughs> 그냥 가자. 찰칵. 와, 레츠고 트레인즈 1호선 위에, 저 위로 또 다닐 수 있을까? 몰라. 쭉 가볼게요. 우리는 열차야. 경부선? 경부선이면 경기도 부산선인 건가? 맞죠? 경기도 부산선이죠? 슈. 호른. 호른은 없네. 경적. 경적은 없어요. 쭉 달릴게요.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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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우리 새마을호 열차. 여기 뒤에 이 파란 객차는 뭐야? 이거는 뭐예요? 파란 객차? 여기 뒤에 어이구, 요 객차들은 손님들 타는 거고, 이 파란색 하늘색 요 객차는 뭘까? 뭐 마트 이런 건가? 뭔가 마트 이런 거겠죠? 슈 가자. 두쿵 두쿵. 우리 부산까지 가는 것이다. 부산까지 가는 거예요. 다른 기차역이 안 보여서 좀 아쉽긴 하다. 여기는 차량기지인가? 원래 또로로로로로 하면서 가끔 이렇게 기차 슝 지나가죠? 슝 슝 <laughs> 슝 또로로로로로로. 오, 저기 도로 있어. 도로는 뭐야? 저 도로 뭐 하는 거야? 몰라. 뭐 하는 도로일까? 이 도로를 왜 만들어 놓았을까? 여기가 현실에서 어딘지를 잘 모르겠어. 뭔가 그런 거 현실에서 어떤 구조물 혹은 지역 특성 이런 거를 보시고 만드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늘 왜 이렇게 어두컴컴해지지? 하늘이 어두컴컴해진다. 양쪽에 도로가 있어요. 원래 이런 역 통과할 때 좀 천천히 통과하는데. 슈, 슈, 뚜크, 뚜크. 어? 좀 살짝살짝 흔들리는데 탈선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또 잠깐만, 기차 삭제해봐. 나 다시 할래. 위험했어. 쇼. 아, 버그 걸렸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또. 와, 철교. 이거 진짜 근데 기차 운행하는 것 같아. 쇼. 근데 이렇게 방음벽, 차음벽 돼 있는 거는 사실 기차라기보다는 전철들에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쵸? 엄청 크다. 이거 뭐지? 안양역인가? 안양역엔 서야 될 것 같은 느낌? 브레이크 잡고 있는데 감속이 안 돼요. 아, 안 돼. 그냥 간다. 저기 뒤에가 기차 서는 데였는데. <laughs> 감속이 안 돼. 그냥 가자. 아, 우리 기차 그냥 갑니다. 부산까지 간다. 부산행이다. 부산행 열차, 부산행 새마을호. 아, 잠깐만. 다시 할래. <laughs> 가자, 가자. 다른 거 해보자. 저번에 샀던 게 큐브였잖아요. 제가 로벅스 주고 산 거거든요. 큐브. 요걸로 운행하겠습니다. 로벅스 주고 산 거기 때문에. 3호선에서 다니는 거라고는 하지만 서울, 안양, 의왕. 의왕 이걸로 해볼까? 안양, 의왕. 의왕으로 해보자. 의왕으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오, 고쳐졌다. 출발. 뭐야, 왜 안돼? 아, 문을 닫아야 출발할 수 있어요. 쭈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아, 왜 안내방송 안 나온지 알았다. 나 이거 그거구나. 아, 지금 또 컴퓨터 살짝 그 버그 생겼습니다. 이 로블록스 버그예요. 안내방송 안 나오는 거, 여러분. 아, 이거 혼도 원래 나왔어야 돼. 이거 나오네? 다행이다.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이거 이번 역은 의왕역입니다. 이거 지금 안 나오잖아요. 봐봐. 원래 나와야 되는데 이거 지금 영상에서는 안 나올 거예요. 이거는 지금 제 루시 컴퓨터 버그입니다. 지금 보시면 전철 소리도 안 나죠. 이거는 제 컴퓨터 버그예요, 여러분. 이거는 네, 양해해주세요. 제 컴퓨터 버그입니다. Emergency brake. 두두두두두두 멈춰 빨리. 부두부두부두부두부두. Emergency brake. 실제로 120에서 이렇게 감속해버리면은 바로 민원 올 듯. 좀 더 가. 슈, 슈, 슈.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네, 넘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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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넘어갔잖아. 슈잉. 따따따따따따따따. 맞아, 이거 큐브 약간 이상했어. 슈잉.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열어. 윙. 스크린도어 열리고. 아니. 잠깐만! 야! 어! 야! 오, 타지네. 다행이다. 아, 여기 보려고 했거든요? 이거 이렇게 물음표로 돼 있냐? 의왕. 뭐지? 몰라. 버그인가봐. 어?
다시 타. 가자. 문이 자동으로 닫히네? 왜지? 아닌가 내가 눌렀나? <laughs> 모르겠어. 정확하게 어디가 어떻게 바뀐 걸까요? 일단은 인천 1호선이 전체적으로 확실히 디테일이 확실하게 올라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저는 내려서 역사를 좀 살펴봤어야 됐나? 저는 역사들의 디테일을 다 늘리셨던 걸 수도 있어. 어, 뭐야? 어, 저거 내 열차다! 내 새마을호! <laughs> 아, 나 녹화 잠깐 끊어놨어가지고, 아, 저 잠깐 재채기 나와가지고 녹화를 끊었었거든요. 막 그 뒤로 제가 몰던 새마을호 제 그냥 지나가는데요? 삭제 안 되고? 그냥 지나갔어. 근데 제가 아까 한참 전에 놔뒀는데? 아까 한참 전에 놔뒀는데 이제 일로 왔다고? 이게 노선이 엄청 긴가봐, 그러면. 제가 아까 버렸던 새마을호거든요? 저 지나간 거 방금? 저 친구? 아, 왜 하필 이 타이밍에 재채기 해가지고. 아, 제가 습관적으로 재채기 할 때 녹화 버튼을 눌러서 그냥 끄거든요. 편집점 잡기 귀찮아가지고 실수해서 편집 안 하면은 재채기 소리가 그대로 유튜브에 송출되잖아요. 에치! 하는 거. 그래가지고 제가 습관적으로 누르는데 당정역이라고 합니다. 아, 누르고 있을걸. 저 새마을호 제가 어디까지 갔을까, 그러면? <laughs> 저 새마을호는 어디까지 갔을까? 잘가, 새마을호야. <laughs> 아, 이거 소리가 안 나니까 조금 그렇다. 아, 이거 저희 집 컴퓨터 버그입니다. 여러분들은 전철 소리 날 거예요. 제 거 컴퓨터 버그예요. 다음 역은 군포, 군포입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방송도. 보로보로보로보로보로보로. 멈춰봐. 여기 있니? 아, 또 따로 딱히 내릴 수 있는 역사는 없네요. 그냥 지나갈게요. 오, 제한 속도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상관없어. 우리 열차 급행이야. <laughs> 시험 주행하는 열차라고 생각하자. 이 큐브, 이 로벅스로 판매하는 이 큐브 열차 시험 주행인 것이다. 커브, 와, 120km로 시속 120으로 달리는데 커브 아주 부드러웠다. 근데 3호선은 이렇게 열차가 이쁜 열차 타나봐. 저는 제가 힌트 드렸었죠. 저는 경기도에 살고요. 저는 1호선이 있는 곳에 삽니다. 그래가지고 1호선에는 알다시피 아주 많은 신기한 분들이 많이 계시죠. 갑옷 입고 계신 분도 계시고. <laughs> 어, 여기가 금정 아니야? 아까 내 시작했던 거? 저 KTX도 있는데? 맞네, 금정. 슈, 그냥 지나갈게요.
쭈루루루루. 아, 근데 지하 들어가려나? 지하는 싫은데. 또 지하 들어가면은 바꾼다. 지하 들어가면 바꾼다. 말했다. 쭈루루, 이거 누르면 뭐 바뀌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저 누르는 거 왜 있는 걸까? 모르겠어. 여기는 여기 좀 큰데? 내려서 보고 싶다. 비상탈출! 비상탈출! 내려서 보고 싶다! 멈춰다오! 제발 멈춰다오! 열차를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0% 어쩌고저쩌고가 됩니다. 이렇게 막 뜨는데요? 뭐죠? 몰라. 일단 멈춰봐. 여기 뭐야? 뭐 어디야 여기? 멈춰, 멈춰. 여기 기차 서는 데잖아. 맞지? 아닌가? 몰라. 몰라. 상관없어. 열어줘. 나 내릴 거야. 나 내릴 거야. 여기 무슨 역이야? 무궁화. 와, 이러고 와. 안양, 수원, 오산, 평택, 서정리 이렇게 돼 있네요. 무궁화호. 가자, 가자, 가자. 현실에선 절대 할 수 없는 거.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 <laughs> 여기는 이제 편의점이죠. 편의점. 편의점 있는 거고. 여기에 기차역 여기 오면 편의점 있잖아요. 그쵸? 우와! 뭐야? 엘리베이터는 아니야. 와, 근데 만들어져 있네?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긴 무슨 역이야? 전철 타는 곳. 여기 무슨 역이야, 그래서? 헉, 만들어져 있잖아. 우와. 헉, 이거 썸네일을 이렇게 해야 될까, 차라리? Let's GO Trains. 완전 현실이다, 이거 진짜. 와, 이렇게 보면 완전히 진짜 현실이랑 구분이 안 가. 제 캐릭터랑 이렇게 저기서 춤추고 있는 저 녀석만 빼면은. 이게 무슨 역이야, 그래서 여기가? 이게 무슨 역이에요, 여러분? 안양역! 우와, 엄청나다. 잠깐만, 근데 1호선에서 인천, 일단은 제목이 인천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인천을 가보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큐브를 누르고 서울 방면일까 부산 방면일까? 일단은 안양은 확실히 안양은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안양이 새로 생긴 건가? 부산 방면이 아까 내가 갔던 데네? 가려고 했던 데구나. 부산 방면 스폰 해봐. 그냥 가볼까? 그냥 생각 없이 계속 가보면은 나올지도 답이. <laughs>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우리 소리 나야 되는데 지금 네, 제 루시 컴퓨터 버그로 소리가 안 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아까 제가 버린 열차가 하나 저기 있군요. 좀 일로 가면은 돌아가는 거잖아. 어디로 가야 될까? 잠깐만 내려봐. 내릴래요. 저거 버리고 혼자 가. 나 이거 타자 다시. <laughs> 쟤는 너는 가라. 난 이거 타고 다시 가자. 출발. <laughs> 너는 너대로 가. 나 일로 갈란다 그냥. <laughs> 안양에서 어디로 가는 거지? 지금 이제? 뜨끈 뜨끈. 안양에서 관악이 나오면은 인천 쪽으로 가는 거긴 하거든요. 인천이랑 서울 쪽으로. 아마 서울역까지만 돼 있고 인천 1호선이라고는 써놓으셨지만 아직 인천으로 가는 길은 없는 게 아닐까? 혹은 아, 모르겠어. 잘 모르겠습니다. 어? 아, 금천구청에서 끝이네. 아, 살려주세요. <laughs> 아, 살려주세요. <laughs> 아, 금천구청에서 끝이네. 더 위로 상행은 없군요. 그러니까 인천 라인이 이제 업데이트가 되었다. 근데 인천 라인이 아닌 거 아닌가? 그러면 아닌 거 아닌가요? <laughs> 구로 인천, 구로 서울역 청량리 이렇게 돼 있는데 금천구청에서 더 상행으로 가야지 구로 인천 서울역 청량리가 나오는 건데 아직 업데이트는 되지 않았다라는 거를 네, 호기심 해결, 예, 제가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무궁화호랑 새마을호가 이번에 새로 생긴 건지 새로 업데이트가 된 건지 아니면 어쩐 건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이제 안양역이래요. 근데 나 안양역 생각하니까 저번에 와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모르겠어. 어쨌든 오, 멋있어. <laughs> 멋있으면 된 거지. 그쵸? 나가는 곳, 나가는 곳으로 나갈 수 있나 한번 보자. 나가는 곳, 유리문이 닫혀있긴 한데요. 나갈 수 있니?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어? 뭐야, 오픈 도어가 떠. 뿅. 오, 문 열어. 아, 여기 뭐야?
아, 이거 그건가 봐. 커다란 역에는 옆에 이제 백화점 같은 거랑 연결돼 있잖아요. 그거 해놓은 거 아닐까? 백화점이랑 연결해놓은 거? 맞지? 그건 거 같아. 들어갈 수는 없겠죠? 어? 들어갈 수 있어. 오! 오, 여기 뭐 건축하고 계신가 봐. 건축하고 계신 것 같네요. 좋아. 여기는 다음에 와서 구경하도록 하고요. 오! 이게 뭐라고 써있냐? 가원역? 안양역이 아니야? 가원역이야? 가원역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화면 크게. 아, 화면 크게 해서 보고 싶은데? 이쪽으로 가봐. 로블록스는 이런 게 좋지. 이렇게 해서 흐앗! 가원역이라고 돼있네. 가원 스테이션? 안양역이 아니었잖아. 뭐야? 가원역이었네? 안양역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여기 다 돌아다닐 수가 있어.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세상을 다 너무 디테일하게 만드신 거 아니야? <laughs> 설마 여기 지하주차장? 아, 예, 지하주차장 들어갈 수 있을 그 정도로 만드신 건 아니군요. 오케이. <laughs> 너무 내가 꿈이 컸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까지 와볼 사람이 몇 명이나 된다고 이거를 이렇게 다 만드셨냐? 여기 안쪽까지 만들었어요. 뭐야? <laughs> 네, 여러분, 레츠고 트레인즈였고요. 저만 이번에 알아낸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원래 됐는데 제가 이번에 본 건지 모르겠는데 무궁화호랑 새마을호를 탈 수가 있었네요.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건지 원래 됐는데 제가 몰랐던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열차를 탈 수 있고 일단은 네. 이런 거 좀 디테일한 게 많이 생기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그건 확실합니다. 와우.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일단 오늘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놓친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뭘 내가 뭔가 이게 뭔가 아쉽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 이거 뭔가 지금 굉장히 아쉬운데 여기 노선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되게 많이 헷갈려요. 선바위랑 금정은 원래 있었던 거야. 내가 이거는 확실히 기억해. 선바위랑 금정은 원래 있었던 걸로 확실히 기억하고 금천구청도 원래 있었던 것 같아. 의왕, 안양, 요게 뭔가 어디서 뭔가 생긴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단 말이죠.
아, 잘 모르겠어. 그래서 만약에 혹시 인천역이라던가 뭔가 제가 놓친 게 있으면 댓글로 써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레츠고 트레인즈였는데요. 일단은 저는 가장 기분이 좋은 게 이 기관차를 실제로 운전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좀 기분이 정말 좋네요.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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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 오, 소리 엄청 커. 뽕. 뭐 소리 나잖아. 아까 왜 안 났지? 아까 새마을이었나? 내가 눌러봤던 게? 뿅.